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비유인데요. 바로 예수님도 그러셨던 것처럼 당시에 십자가 선고, 사형, 십자가형을 선고받은 자가 자기가 달릴 그 십자가 형틀을 메고 처형장까지 걸어가야 했던 그 관습, 그것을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죽임, 예수님처럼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고난과 고통이 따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십자가의 길을 가려면, 걸어가려면, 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 내어놓으려는 그런 사람이야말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 의식, 예수님을 따라, 따라 살아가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라는 의식, 그리고 또 하나 제자의 삶을 합당하지, 제자의 삶에 합당하지 않는 그 이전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그 희생, 자기 부인이라고 하죠. 이 희생하는 삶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을 따르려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의식, 그리고 또 하나는 제자의 삶에 합당하지 않는 이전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희생하는 것, 자기 부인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된 제자요, 하나님의 백성이자 구원받은 참된 신자의 모습입니다. 혹 우리가 세상에 하찮은 것을 내어놓기 싫어서 우리의 신앙을 타협하고 그런 하찮은 유익을 위해서 주를 부인하며 제자로서 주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은 비참한 일이 아닙니까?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만일 이렇게 살지 않는, 이렇게 살지 않는다면 어, 구원, 구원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 말씀이죠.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는 어, 우상숭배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 음란은 곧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세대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 세대죠. 우상숭배가 너무나 보편화되어 있어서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조롱받고 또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너무 열심히 믿지 말라고 하면서 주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을 조롱하고 훼방하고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이 우상숭배가 만연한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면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도 재림하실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며 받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베드로가, 베드로가 반발했던 이 베드로의 반발과 같은 것, 고난과 죽음은 회피한 채 영광만을 누리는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는 생각은 사탄의 악한 역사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제자로서의 삶. 그 첫 번째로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곧 그 나라의 통치자이신 주님께 순종하는 자라는 뜻이기도 하죠. 흔히 말하는 구원받았다, 천국 간다, 이 표현은 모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단지 지옥 가지 않는다라는 것만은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통치를 받고 그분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순종할 수 있는 자질을 가진 특별한 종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왕이신 주님의 통치에 순복하며 살아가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이후에 신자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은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결국 우리는 주 되신 예수님의 제자이기도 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참된 제자가 되는 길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때 그때야 비로소 구원받은 증거 혹은 그 열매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자는 주님의 제자이기에 순종의 삶을 통해서 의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백성이 그 나라의 통치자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죽음까지도 감수해야 하는 고난의 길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우리가 십자가의 길이라고 부르죠. 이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의 뜻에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우리가 흔히 자기 십자가를 진다고 말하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우리가 흔히 농담조로 하는 그런 말의 의미가 아닙니다. 사소하고 사소한 어떤 고난에 빗대어서 저것은 내 십자가야 라고 말하는 그런 상투적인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자기 십자가는 자기가 매달려 처형당할 그 십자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십자가형을 선고받은 죄수가 자기가 달려 죽을 그 십자가를 메고 처형 장소까지 가야 했습니다. 예수님도 그랬듯이 자신이 메고 온 그 십자가를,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죠. 이것이 자기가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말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러니 어, 저것이 내 십자가야라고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것을 말씀하신 것이지요. 예수님을 따라가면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갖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듯이 제자들도 고난을 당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택하신 십자가의 길이요. 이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제자들인 우리도 따라야 할 그 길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생의 복을 위해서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고난당하는 것을 회피하는 자는 그 믿음이 가짜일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성경, 교회 안에는 성경에 없는 잘못된 생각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삶은 이 땅에서 더 편해지고 부유해진다는 오해입니다.
교회 안에 예수님을 잘 믿으면 부자가 되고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이러한 잘못된 생각들이 떠돌고 있죠. 이것을 흔히 번영신학이라고 부릅니다. 복과 저주를 여러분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많은 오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형제나 자매를 멸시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 가운데 허락하신 고난을 제대로 이해할 수도 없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자신의 부나 명예 혹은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십자가의 길은 회피하여서 회피하는 그러한 가짜 신앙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세상의 말이요 미혹하는 영인 사탄의 속임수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이 이신칭의는, 이신칭의 이 진리를 우리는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에 대해서 심각한 오해를 하고 있죠. 한번 구원받으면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다고, 혹은 적당히 살아도 구원은 절대로 취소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살아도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 의미는 처음에는 의롭다함을 얻는 것과 구원 이후에 의로운 삶을 사는 것, 이 모두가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적당히 살아도 구원은 절대 취소되지 않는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의미는 구원받았다라는, 어, 어, 구원, 구원이 절대로 취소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곧 하나님 나라의 주님, 하나님 나라의 주님이신 왕이신 주님의 통치를 받아서 순종하는 것이기에 변함없이, 변함이 없으신 이 우리 사랑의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의 구원을 결코 취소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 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위해 자기를 내어주는 어, 그러한 삶을 사는 신자는 그로 인해서 여러 어려움과 고난과 희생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따라야 할 삶입니다. 이런 삶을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이런 삶을 거부하는 것은 사탄의 뜻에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세상 나라, 곧 사탄의 나라에 속한 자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는 순종하는 제자로서 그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면서 고난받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버립시다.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타협하지 말고 그 고난을 감수하며 순종하는 그 믿음의 삶을 굳게 살아갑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